레스까페 화가 열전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고갱 이야기 두 번째입니다. 네, 오늘은 아를에서부터 어, 타히티에서 세상을 떠날 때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자, 고갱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음, 천팔백팔십팔 년 시월 이제 고갱은 어, 고흐가 있는 아를에 도착합니다. 예, 두 사람의 이제 그 동거 기간은 이제 경쟁과 서로의 의견 교환으로 뭐 서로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 어, 고갱은 이제 자기중심적이었고 좀 거만했고 또 보스 기질이 있었죠. 반면에 고흐는 우물했고 변덕스럽고 또 뭐 미학이나 윤리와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는 거의 광적으로 이제 끝없는 토론을 진행을 했었죠. 음, 그래서 나중에 물론 이제 고교, 고흐가 이제 귓볼을 자르게 되고, 어, 그리고 이제 고갱이 떠나고 난 뒤에도 두 사람은 고흐가 죽을 때까지 이제 계속 서로 편지를 주고받는 사이였습니다. 이 해바라기를 그리는 빈센트 반 고흐라는 작품은 이제 고갱이 그 고흐가 아끼는 주제인 해바라기를 그리는 그 모습을 한번 그려보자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작품인데요. 이 작품을 고흐한테 보여주자 이제 고흐가 이런 말을 했다 그래요. 글쎄, 나는 나기는 난 것 같은데 뭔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어, 이 작품은 이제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 시선이죠. 그 다음에 인물이 오른쪽과 또 대상이 왼쪽에 예, 치우치면서 가운데가 좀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 작품을 이제 그 어떤 갈등과 실의를 표현했다고 보는 음, 그 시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이제 일종의 그 심리적 초상화로 어, 보는 분들도 있죠. 밤의 카페라는 작품입니다. 이 그림 속의 이제 무대는 그 고흐가 살던 그 노란 집이 있던 라 마르틴 광장의 그 종착역이라는 카페입니다. 이제 카페 주인이 그 진우 부부죠. 이제 진우 부부는 그 고흐의 아주 단골 모델이었었습니다. 어, 이제 고갱은 사실 이 그림을 그려놓고 나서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아 했어요. 왜냐하면 이런 주제를 본인은 싫어했었거든요. 저 뒤에 앉아있는 세 명의 여인은 이제 매춘부였고, 뭐 푸른 담배 연기가 이렇게 흘러가는 이런 것들이 어, 고갱하고는 맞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아를 시절에 뭐 자주 갔던 카페였기 때문에 일단 작품의 주제로 해서 어, 한 작품을 좀 남겼죠.
어, 결국 그 구- 귓볼을 자르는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어, 고갱은 서둘러서 이제 아르를 떠나서 파리를 거쳐 다시 퐁타벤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어, 이 퐁타벤에 머무는 동안에 그 이제 그렸던 작품 중에서 그 대표적인 작품이 이제 황색 예수죠. 그 이 작품은 이제 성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있는 그 그림 안에 보면은 아, 브르타뉴 그 전통 복장을 한 여인들이 앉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농사꾼이죠. 그러니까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앉아 있었던 그 주변에 있었던 여인들은 뭐 막달레나 마리아, 그다음에 성모 마리아 뭐 이런 분들이었는데 여긴 그 농사꾼의 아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가상과 현실이 한 작품 안에 에, 묘사가 된 거죠. 이런 작품은 뭐 지난번 퐁타벤에 있을 때도 이제 그 야곱이 씨름하는 작품이라던가 이런 데서 이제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같은 어떤 그런 기법과 이제 주제를 가져온 것이죠. 가운데에 있는 그 십자가는 이제 퐁타벤 근처에 있는 그 트레말로 성당에 걸려 있었던 채색 나무 십자가에서 이제 소재를 가져온 작품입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시월에 이제 그 고갱은 어, 퐁타벤을 떠나서 근처에 있는 어, 르폴디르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제 여기가 결국은 이제 제이의 브르타뉴의 이제 새로운 성지가 되는데요. 여기에 또 화가들이 또 모여들기 시작을 하거든요. 네, 이때 여기에 아주 굉장히 거칠고 어, 원시적인 그런 묘사들이 이제 고갱의 작품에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되게 르폴디에서 머무는 동안에 이제 종합주의 또는 원시주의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그런 것들을 대표하는 이제 작품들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네, 아름다운 천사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 속에 등장하는 모델은 그 안젤리크 사트르라는 여인인데요. 이제 퐁타벤에는 굉장히 유명한 여관이 세 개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한 곳의 주인이었었습니다. 어, 이름이 안젤리크니까 이제 별명이 천사 엔젤이었죠. 이 작품을 그려서 이제 그 안젤리크 사트르에게 주었더니 어, 모델이 이 작품을 거절했습니다. 결국 이 작품은 나중에 이제 드가에게 팔렸다가 이제 고흐의 동생 테오에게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일본 목판화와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정교하게 이제 그 사물들이 배치가 돼 있고 어, 색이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죠. 이제 이 무렵에 파리 만국박람회가 열리게 됩니다. 어, 이제 고갱은 그 만국박람회에 뭐 아프리카라든가 아, 그 라틴 아메리카, 남미 이런 데 쪽에 그 전시관들을 돌면서 어, 원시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커졌어요. 원시를 찾아가야 되겠다. 어, 그리고 나서 열심히 그림을 그립니다. 이제 그곳으로 가기 위한 돈을 이제 모으기 위했던 목적이었죠.
이제 고갱이 맨 처음에 머릿속에 두었던 곳은 어, 아프리카 옆에 있는 마다가스카르 섬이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도 이미 많이 산업화가 됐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나중에 이제 타히티로 변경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때 고갱의 머릿속에 딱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제 산업 문명으로 이제 썩어가고 있는 이 서양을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었었습니다. 그리고 고갱은 천팔백구십일 년 사월 이제 마흔두 살이 되던 해에 타히티로 출발하게 됩니다. 예, 거의 두 달 가까운 이제 항해를 끝내고 이제 고갱이 도착한 곳은 예, 파페에테 항구였습니다. 그곳은 벌써 이미 꽤 이제 산업화가 진행이 됐던 프랑스 식민지였었죠. 어, 이제 고갱은 도착해서 얼마 안 돼서 그곳 사람들의 호기심의 대상이 됩니다. 이제 장발이었거든요. 어, 근데 막상 고갱이 도착하고 나서 보니까 꽤 물가가 비쌌어요. 그리고 또 중국인 상인들과 이제 매춘부들이 가득했었고요. 어, 처음에 이제 고갱은 이곳에서 이제 초상화를 그려서 생활할 계획이었지만은, 어, 지역 유지들로부터 굉장히 냉대를 받게 됩니다. 어, 이제 고갱은 물가가 좀 더 싸고 그리고 좀 더 개발이 안 된 곳을 이제 찾기 시작을 했고요. 어, 삼 개월 뒤에 이제 마티에라는 곳으로 어, 이동을 하는데 그곳이 바로, 어, 고갱이 예, 그동안 찾던 장소였었습니다. 어, 꽃을 든 여인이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타히티에서 그린 그 첫 번째 예, 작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그 고갱이 살던 그 집에 이제 이웃집 여인이었어요. 이 작품을 꽤 좀 긴 시간을 들여서 이제 작품을 그리게 되는데, 어, 왜냐하면은 이제 고갱은 타히티 사람들의 얼굴에 좀 친숙해지기 위해서 오랫동안 이제 관찰하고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이 작품을 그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유럽으로 보낸 편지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뭐 유럽의 기준으로 보면 예쁘진 않지만은 그래도 아름답다, 아름다웠다, 뭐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아 오라나 마리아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이아 오라나라는 건 이게 그 타히티 언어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우리가 알기 쉽게 번역을 해보면 아베 마리아라는 뜻입니다. 이 작품은 이제 제목이 뜻하듯이 이제 종교를 그림에 담은 작품이죠. 어, 지금 아이를 어깨에 태우고 있는 사람이 여인이 성모 마리아고 어깨에 올라앉아 있는 아이가 아기 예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종교화죠. 그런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의 모습과는 다르죠. 그러니까 성서를 어, 남태평양적인 시각으로 해석을 한 겁니다.
앞서 보셨던 그 황색 그리스도 또 뭐 설교 뒤의 환상같이 이 작품 역시 시공간이 떨어진 곳에 서로 다른 사람들을 배치를 했죠. 그러니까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의 모습과 이거는 상상 속의 세계죠. 그 다음에 뒤에 성모 마리아를 향해서 지금 참배를 하고 있는 두 명의 여인은 현실의 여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실제 공간에 있는 여인들과 가상의 공간에 있는 음, 성모 마리아, 또 여인들 뒤에 보면 노란 게, 노란 게 보이죠? 천사입니다. 천사가 지금 성모 마리아께 지금 안내를 하고 있죠. 앞부분에 보면은 이제 바나나가 보이죠. 어, 고갱이 타히티에 가서 그린 작품 중에는 이제 바나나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이게 이제 색감도 좋고요. 또 장식적인 어떤 그런 의미도 좀 있거든요. 낮잠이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이 작품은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어, 고쳤다고 그래요. 어, 이제 그 우리한테 등을 보이고 있는 여인이 아마 이제 놀러 온 여인이겠죠. 놀러 온 여인이 지금 거기 있는 사람들과 뭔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지금 그 우리한테 등을 보이고 있는 여인 옆에 보면은 쇼핑백 같은 게 있습니다. 이제 원래는 저게 쇼핑백이 아니었고 이제 어, 강아지를 그려넣었었다고 그래요. 나중에 또 고치고 고치다가 저거를 이제 강아지를 지우고 어, 쇼핑백으로 이제 그려놓은 작품이죠. 여기도 보면은 어, 타히티 여인들의 모습이기는 하지만은 옷을 보면은 이미 여기도 서구화된 어떤 그런 느낌이 있죠. 바닷가에서라는 작품입니다. 어, 말 그대로 원시의 어떤 에덴이죠. 바닷가니까 당연히 뭐, 음, 당연히 옷을 벗고 이제 그, 어, 수영을 하는 모습들인데, 그러니까 고갱의 입장에서는 그냥 눈만 돌리면은 모든 것들이 다 모델이고 주제가 되는 것이었었어요. 예. 이 작품도 그 앞에 보시면은 이제 그 파도가 이렇게 치고 있잖아요. 예. 굉장히 색깔도 풍부하고, 이게 일종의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어, 타히티에서 이제 제작한 작품에 보면은 이렇게 장식성 있는 것, 그런 문양들이 자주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작품에서도 보면 앞에 보면은 노랗고 뭐 주황색 이런 것들이 일종의 패턴인데 또 장식이었던 그런 어, 의미가 있죠. 테아마나의 선조라는 작품입니다. 어, 이 작품은 이제 그 타히티에 갔다가 다시 파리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첫 번째 타히티 방문의 거의 마지막 시기에 그려진 작품입니다.
이 작품 속 모델 테아마나는 이제 고갱이 타히티에 머물렀을 때 에, 고갱의 첫 번째 현지 아내였습니다. 대개 당시 식민지에 있던 사람들은 그 현지처를 갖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 이제 어, 이때 테아마나의 나이는 열세 살이었습니다. 이제 테아마나의 집안에서는 이제 경제적인 이유로 고갱과 이제 결혼을 시켰죠. 어, 나중에 이제 고갱이 파리에 다녀온 뒤에 테아마나는 이제 고갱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죠. 어, 여기 보면은 이제 그 테아마나 자신의 그 아내를 그, 그리고 뒤에다가는 어, 의미를 알 수 없는 고대 문자들 이런 것들을 이제 뒤에 묘사를 했죠. 근데 옆에 이 사진이 그 테아마나를 찍은 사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테아마나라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놓고 보면 좀 닮기는 했어요. 어, 타히티에 머무는 동안에 작품은 팔리지는 않았고요. 그 유럽에서의 송금도 이제 끊겼습니다. 결국은 이제 고갱은 생활고에 시달리게 되죠. 어, 그래서 이제 다시 프랑스로 돌아가서 교편을 잡아볼까, 뭐 이런 희망도 좀 갖게 되고요. 어, 결국은 이제 그 총독한테 가서 나 좀 프랑스로 가게끔 도와달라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어쨌든 간에 처음 한 이 년간 어, 타히티에 있으면서 팔십 점 정도의 작품을 가진, 이제 그렸으니까 굉장히, 어, 뭐, 체류 기간만큼은 이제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천팔백구십삼 년 유월에 이제 타히티를 출발해서, 어, 마르세유를 거쳐서 이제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마르세유에 도착했을 때 호주머니에 딱 사 프랑이 있었다 그래요. 이제 파리로 갈 차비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친구에게 전보를 쳐서 파리행 기차표를 보내달라고 얘기를 했고, 드디어 이제 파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파리에 도착을 했는데 사실은 뭐 갈 곳이 없죠. 그때 이제 알폰소 무하가, 어, 자신의 화실을 같이 쓰자고 좀 얘기를 했고요. 어, 마치 운이 좋게도 그때 삼촌이 돌아가시면서 약간의 유산을 좀 남겨줬어요. 그러자 고갱은, 어, 빨리 작품을 좀, 음, 그린, 저, 타히티에서 가져온 작품들을 가지고 전시회를 좀 열 계획을 세웁니다. 어, 이 작품은 모자를 쓴 자화상이라는 작품인데요. 이제 배경에 보면은 굉장히 고갱이 그 집착했던 그 저승사자라는 작품이 걸려 있어요. 네, 이 작품인데요. 예, 결국은 그 개인전을 열었지만 실패를 합니다. 그 사람들은 고갱의 작품에 대해서는 굉장히 흥미를 보였어요. 낯선 풍경, 또 낯선 인물들, 낯선 주제, 이런 것들이 파리 사람들의 흥미를 끌었지만은 구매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나친 원시주의, 또 이국적인 것들에 대한 묘사, 또 제목도 어려워요. 제목도 전부 다 그 타히티 언어로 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호기심은 끌었지만 구매욕을 이끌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에, 개인전은 실패로 끝났고, 어, 다시 브르타뉴로 이제, 에, 돌아가게 됩니다. 어, 브르타뉴에 갔다 왔다가 이제 그 파리로 다시 오게 되는데요. 이때 그 고갱은 도자기를 굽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 이전부터 고갱은 도자기에 관심이 많았고 도자기 작품들을 좀 만들긴 했었어요. 근데 이 작품 오비리, 이거는 이제 타히티어로, 타히티어고요. 이게 야만인이라는 뜻입니다. 그 광기 어린 그 장발의 여인이 지금 성의의 그 늑대를 지금 밟고 있는 모습이죠. 이제 고갱은 어, 가장 훌륭한, 자신이 만든 것 중에서는 가장 훌륭한 도자기라고 자부를 했지만은, 어, 사실은 그 이 작품에는 그 잔혹한 패배, 또 야만성, 죽음 이런 것들이 좀 담겨 있어요. 왜냐하면은 고갱은 이제 다시 프랑스를 떠나기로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 이 무렵에 이제 만들어진 이 도자기죠. 나중에 고갱이 죽고 천구백육 년에 이제 파리에서 그 고갱 회고전이 열리게 되는데, 이때 젊은 화가들이 굉장히 많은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 젊은 화가들 중에는 피카소도 있었어요. 뭐 나중에 피카소가 그 그린 아비뇽의 처녀라는 작품 중에 이 오비리에서 받았던 그 느낌으로 이제 여인들을 그렸다고 해요. 이제 오른쪽에 두 연명의 여인이 그 오비리에서 받은 그 그때 당시의 느낌, 이것을 가져왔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근데 르폴드에 있는 그에서 살았을 때 여관에다가 이제 그림을 좀 맡겨놨었거든요. 조각도. 그걸 내가 그걸 달라 그랬더니 주인은 그게 무슨 소리냐. 난 봉사의 대가로 나한테 준 거 아니었느냐. 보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재판도 걸었는데 결국은 고갱이 졌어요. 이제 파리를 떠나기 위해서 이제 자기가 가지고 왔던 작품들을 이제 경매에 붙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참담한 실패를 끝납니다. 실패로 끝이 나고요. 처자식을 만나러 이제 덴마크의 코펜하겐에 갔죠. 그곳에 가서도 역시 좌절만 이제 보고 돌아오게 됩니다. 어, 천팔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유월 이십팔 일 그 파리 리옹역 개찰구에서 어, 울고 있는 고갱을 사람들이 목격을 하게 됩니다. 어, 파리를 떠나기 싫었던 거죠. 그러나 떠날 수밖에 없었고요.
어, 이제 고갱이 두 번째 이제 타히티에 가서 이제 남긴 작품 중에 가장 유명한 작품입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한 십여 년 전에 우리나라에 한번 왔던 것 같아요, 이 작품. 그때 이제 보러 갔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작품은 이제 고갱이 스스로 자신의 대표작이라고 이제 얘기했던 작품입니다. 어, 이 작품에 크게 보면 오른쪽에 여인 세 명이 있고 아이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가운데 과일을 따는 여인이 보입니다. 이브의 모습을 연상하고, 연상시키죠. 그 과일을 따는 여인 뒤에 한 여인은 앉아있고 또 그 뒤에 두 명의 여인이 뭔가 얘기를 하면서 지나가고 있어요. 오른쪽, 그러니까 왼쪽을 보면은요, 이거, 그러니까 가운데 사과를 따고 있는 여인은 지금 우리는 누구인가라는 대목이고요. 맨 왼쪽에 있는 거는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라는 그 주제입니다. 어, 왼쪽에 보면은 그 흰 새가 있죠. 이 흰 새는 그 모든 인연을 끊는 상징 또는 헛된 세상을 뜻합니다. 그 흰 새가 있고 그 바로 뒤에 한 노파가 지금 앉아 있죠. 그 뒤에 보면은 아, 푸른색의 신상이 보입니다. 예, 이건 저승사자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 푸른 하늘이 열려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저승이죠. 그러니까 이 작품은 자세한 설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고갱은 이 작품을 우리들에게 당신들도 뭔가 생각을 하면서 명상을 하면서 어, 저 감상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타히티로 다시 돌아와서 고갱은 굉장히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이제 신문에 이제 신문사에 들어가서 편집 일도 하고 삽화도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원주민들의 그 권익을 위해서 활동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매독의 후유증도 있었고요. 또 심장이 좋지 않았었어요. 또 음주도 많았고요. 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로 이제 앓게 되고 그리고 자주 이제 병원을 다니게 됩니다. 예, 두 번 다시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굉장히 평면적인 전개예요. 그러니까 원근법적인 그 어떤 그런 그 깊이는 거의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불운을 암시하는 까마귀가 지금 창가에 앉아 있고요. 거기에 두 사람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제 까마귀는 그 고갱이 파리를 떠날 때 환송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누가 일어나서 그 에드가 앨런 포의 까마귀라는 시를 이제 낭송을 했어요.
그 시 속에는 이제 창문에서 퍼덕거리면서 까마귀가 두 번 다시는 두 번 다시는 이제 이런 말을 계속 반복을 하거든요. 이제 그 까마귀가 그 죽은 연인의 영혼이라고 이제 생각하는 한 남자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시 속에서는. 그러니까 그 시를 들었던 기억을 가지고 이제 이 작품을 그렸어요. 음, 이 작품 속의 소녀는 이제 고갱의 그 타히티의 두 번째 그 현지 아내였습니다. 이 굉장히 당당한 누드죠. 그런데 이 소녀는, 이 누드의 소녀는 우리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자기 뒤에서 뭔가 얘기를 하고 있는 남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 작품은 그 고갱이 추구했던 그 원시의 그 이상적인 아름다움 이런 것들을 이제 상징한다고 볼 수 있고요. 또 고갱이 좋아했던 앵그르 또는 마네, 그 작품에 등장하는 올랭피아라든가 이런 데 등장하는 그 누드와 같은 그런 당당한 누드로 이제 고갱은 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고갱의 마지막 초상화입니다. 이제 노안 그리고 병마에 시달리는 그 안타까운 그 고갱의 모습입니다. 어, 고갱은 결국은 천구백삼 년 쉰네 살의 나이로 이제 매독과 영양실조로 인한 그 심장마비로 이제 타히티에서 세상을 떠납니다. 사실은 고갱은 죽기 전까지도 계속 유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었어요. 돌아가고 싶어 했죠. 돌아가서 그곳에서 치료를 받고 싶어 했지만은 결국은 예, 그냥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고갱이 이제 죽고 나서 일 년 뒤에 영국의 한 작가가 타히티를 방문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살았던 화가 얘기를 듣게 되죠. 그 사람은 일 년 뒤에 그 다시 영국으로 돌아갔다가 십삼 년 뒤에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굉장히 많은 그 고갱의 이야기를 수집을 하고 그리고 돌아가서 소설을 씁니다. 그 화, 그 작가의 이름은 이제 서머싯 모움이고요. 예, 그가 썼던 달과 육펜스는 고갱에 관한 이야기였었습니다. 고갱을 주인공으로 해서 쓴 소설이었죠. 네, 긴 고갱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어, 제가 고갱의 그 이야기를 소개할 때 끝없는 출발의 삶이라고 타이틀을 붙였는데요. 고갱의 삶을 보면은 끝없이 새로운 것을 찾아서 떠나고 돌아오고 떠나고 돌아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고갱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